조성근 왜 안 와? 어디래?
거의 다 왔대. 1층이라는데?
근데 오늘 얘기할 거야?
뭘?
우리 사귀는 거.
아니, 안 돼. 걔 알면 진짜 전 세계 사람 다 알게 될걸?
그러다 걸리는 게 더 큰일 나지 않을까?
아니야, 오늘 말고 내가 나중에 얘기할게. 그럼 비밀로 하자. 알겠지?
아, 알았어.
아이고, 늦어서 미안하다. 너네 뭐해? 혹시 설마 너네 나 몰래 뭐 먹고 있었지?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에, 빨리 앉아. 과제 해왔어?
아, 과제? 내가 과제를 안 했어. 오늘 하는 거 아니야? 야, 근데 너네 뭐냐?
왜, 뭐가?
아, 얘네들 커피 내 거 안 사왔네. 하, 느낌 진짜 없다.
내 거 마셔.
아, 내가 사올게. 너 아샤츠 맞지?
아니야, 됐어. 아, 근데 너네 이번에 롤드컵 결승전 봤냐? 페이커는 진짜 아직도 잘하더라. 어떻게 그 나이 먹고 아직도 잘하는지 모르겠어. 어? 아니, 그 한타에서 어떻게 라칸공을 뺏어가지고 그 구도를 잡고 그 구도에서 어떻게 이기는지 난 잘 모르겠는데, 너네 설마 안 봤어? 아니, 그걸 어떻게 안 봐? 그건 봤었어야지. 아, 얘는 진짜 느낌 없다. 하, 됐다. 아, 화장실이나 다녀올게. 아유.
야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아니, 들킨 거 아니야?
아니야, 얘 눈치 없어서 절대 몰라.
아니, 그냥 말하면 안 돼?
아, 절대 안 돼. 진짜 큰일 나.
아니, 말하자. 숨기는 게 더 힘들어.
나 과제 끝나고 따로 얘기할게. 좀만 참아줘. 응?
알았어. 얘기해야 돼.
응.
야, 내 핸드폰! 어? 너네 설마 손에 먹을 거 숨겨놨지?